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 스타파워 소개 7탄 돌아왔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팸까지 마치고 끝냈었죠? 오늘은 프랭크, 비비, 모티스 이렇게 스타파워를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스타파워 프랭크부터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파워 그랩인데요. 파워 그랩은 프랭크가 상대편을 처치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처치한 brawler의 파워를 흡수해 12초 동안 피해량이 50% 증가하는 스타파워라고 합니다. 이거는 듀오 쇼다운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Let's brawl! 자, 일단 brawler를 만나야 됩니다. brawler야 어딨니? 일단 포코를 처치하면 이렇게 보라색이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빛나면은 12초 동안 파워가 증가합니다. 보세요. 이렇게 때리면은 3024가 들어와요. 그런데 거기에서 50% 증가, 4368이 들어옵니다. 50% 공격력이 증가하는 스타파워예요. 자, 이렇게 파워 그랩 스타파워 잘 보셨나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프랭크의 스타파워 스펀지인데요. 그냥 평범하게 프랭크의 스타파워가 아니 프랭크의 HP가 그냥 1000만큼 회복하는 게 아닙니다. 1000만큼 체력이 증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표기가 잘못되어 있어서 그런데 증가하는 겁니다. 표기가 잘못되어 있어서 그렇지 이거는 뭐 그냥 듀오 안 해도 솔로로 해도 그냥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9120으로 체력이 증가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원래 8120이어야 되는데 증가해서 9120이 됐죠. 프랭크가 그래서 파워큐브를 두 개만 먹어도 거의 만에 가까운 체력을 가집니다. 9920으로 파워큐브 두 개만 먹어도 만의 체력을 가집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건가요? 아이고, 오, 피했다. 이렇게 지금 스타파워 아니었으면은 죽었어요. 그럼 그냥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프랭크의 스펀지 스타파워였고요. 다음은 비비의 홈런 스타파워입니다. 홈런은 홈런 게이지가 가득 차면 이동 속도가 15% 증가합니다. 비비 아래에 노란색 게이지 그게 차면은 이동 속도가 15% 증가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더블 트러블 이 맵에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렛츠 브롤! 비비는 이렇게 시작하면은 노란색 게이지가 차죠. 이러면은 아래에 화살표 모양으로 이렇게 홈런 게이지를 이렇게 없애고 나면은 이동 속도가 느려지죠. 원래도 비비가 그냥 빠른데 여기에서 홈런 게이지 차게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빠른가요? 체감이 잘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빠르면은 AI의 공격도 다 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속도가 증가한 거 보이시나요? 오! 이게 이동속도 증가 아니었으면 죽었어요. 방금. 이렇게 비비는 그냥 홈런 게이지가 차면 이동속도가 증가하는 스타파워입니다. 다음은 모티스의 영혼사냥 스타파워인데요. 자신이 처치한 brawler, 그러니까 모티스가 상대편을 처치하면은 그 상대편의 영혼을 흡수해 HP를 1400만큼 회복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좀 더 애들 죽이기 쉬운 이 비치볼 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모티스가 체력이 꽉 차 있을 때 상대편을 죽이면은 소용이 없어서 이렇게요. 죽이면 1400 체력이 회복한 거 보이시나요? 이게 모티스의 궁극기도 체력을 회복하는 건데 여기에다가 brawler를 죽이기까지 하면 얼마나 세겠습니까? 다시 한번 죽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죽이면 1400 체력이 회복되신 거 보이시죠? 자, 스타파워의 영혼 사냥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냥 공을 넘기고 빠르게 brawler를 죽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죽이면은 지금 2명 죽여서 2600 체력 회복되신 거 보이셨죠? 자, 빠르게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우리 편의 이 아이가 죽여서 그게 안 들어왔어요. 체력 회복이. 자, 지금까지 신규 스타파워 소개 7탄이었고요. 재밌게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